어쨌든 그렇다고. 아, 참 안타깝지. 음. 됐어. 다음에 뭐 괜찮은 거 있냐? 딴 사람 푼 사람 별로 없고 뭐. 아니면 내가 하나만, 아, 한번 참 재혁이는 풀 수 있을 것 같은데. 근데 또 한번 루트 나오고 하는 거 있었는데
음.
이거 백육십 번 같이 한 거 아니지?
아.
안 했지? 딴 사람 안 풀었지? 나는 이거는 수능이 아니고 학교 내신은 충분히 나올 것 같아. 정말 좋은 문제. 봐, 이건 고난도라 했잖아. 킬러도 아니고 고난도. 고난도의 의미가 뭐냐? 여기서 내가 봤을 때는 계산이 심각한 게 아니고 이게 뭔가 수학에 좀 깊이 조금만, 깊이란 거예요. 요만큼 조금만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한번 풀어봐. 이거는 아까 전에 그 문제보다는 차원이 다르게 좀 더 계산은 되게 쉽다. 번쩍이는 뭔가가 조금만 있으면은 아마 될 거야. 한번 풀어봐. 음.
B가 영이네요.